방금 보여드렸다시피 코스피 수급은 지금 매도로 들어오고 있어요. 매도로. 그러면 선물이 매도존 나오면 되죠. 그럼 이 직전 고점에서 한번 매도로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예. 자, 선물 수급은 지금은 매수인데 코스피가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예, 그렇게 매도로 자, 진입이 되었습니다. 코스피 수급은 지금 보여드렸다시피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죠. 지금 이 고점이. 근데 지금 선물 수급은 또 강하게 들어오네요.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선물 수급은. 선물 수급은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자, 자, 예, 자, 일단은, 자, 빠져주고 있습니다. 다시 올라오는데요. 그러면은, 자, 이거 조금 아까울 수는 있어요. 지금 코스피 수급은 지금 매도죠. 자, 여기서 그냥 익청하고, 자, 다시 한번 고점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선물 수급은 조금 강합니다. 그러면 이제 코스피 수급이 매도니까 선물이 매도존 나오면 되죠. 매도존. 그래, 매도존을 다시 한번 직전 고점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거 익청해 놓고요. 예, 익청은 됐고요. 자, 고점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 매도가 다시는 고점을 안 올라오고 오히려 저점을 깨러 옵니다. 자, 저점 내려오면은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자, 요 매수 받겠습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자, 매수로, 자, 진입을 합니다. 예, 그래 진입이 됐고요. 예, 진입이 됐고요. 자, 현재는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 예, 근데 지금 코스피 수급은 매도로 강하죠. 매도로 강합니다. 근데 선물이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요거 추가하겠습니다. 예, 추가가 됐습니다. 1, 2. 자, 2가 추가가 됐습니다. 자, 2 추가된 것을, 자, 익청합니다. 자, 익청. 자, 수급이 매수입니다. 선물은 수급이 매수예요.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어쩌면 오늘 또 수익 내기가 참 쉬울 수 있어요. 예, 자, 2를, 자, 익청했습니다. 코스피가 수급이 지금 매도로 좀 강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그냥, 자, 수익 주는 대로, 자, 일단 익청을 하겠습니다. 예, 요 직전 고점에서, 자, 직전 고점에서, 자, 익청하고 다시 한번 저점을 보겠습니다.
자, 예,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예, 여기에서 일단은, 자, 익청을 하고, 자, 익청을 하고 보겠습니다. 창을 다시, 자, 수급 매수인 매수존. 자, 여기서 익청을, 자, 익청을 합니다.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일단은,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31만 2천원. 자, 우리는 장만 열리면은 수급하는 수급맨, 현금 인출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가 보면은 매수존이죠. 요런 매수존. 빨간 선 아래는 지수, 빨간 선 아래 지수가 내려오면은 매수존. 그럴 때 요 수급이 매수죠. 그럴 때 요 수급이 매수. 이렇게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이런 자리는 우리가 당연히 수익을 내는 매뉴얼이다. 매뉴얼이다. 예. 아, 그래서 이런 자리만 노려서 매매하면은 됩니다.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자, 저점에서 매수를 해가 관계를 지금 가지고 있고요. 요거 빠져주면은, 자, 또 하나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자, 요걸 추가를, 자, 2, 자, 2를, 자, 추가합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그래 2를, 자, 추가했고요. 자, 2를, 자, 추가를 했습니다. 추가한 것은, 자, 익청합니다. 자, 2 추가한 것은 익청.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선물 수급은 강해요. 아, 지금 강한데 코스피 수급은 또 매도로 강해요. 아, 오늘 아주 그냥 피 터지게 양쪽에서 싸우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자, 2를 자, 일단 익청했습니다. 그걸 갖고 다시 또 저점에서 또 자, 추가를 기다립니다. 자, 선물은 수급이 현재 수급이 강해요. 매수로 강합니다. 그러니까 2, 3 받아도 돼요. 자, 2를 받습니다. 자, 2, 예, 그렇게 해서 자, 선물을 수급을 매수로 보고 2를 자, 추가를 했습니다. 자, 3를 받겠습니다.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 예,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 존. 예, 그래서 자, 3를 자, 추가를 했습니다. 수급이죠. 예, 쭉쭉 올라오죠. 자, 올라오면은 자, 요거, 자, 요거, 자, 요거, 자, 익청을 합니다. 이 잘못하면 이제 이게 선물이 매도존이 될 수가 있어요. 저 청색선, 파란선 위로 올라오면 매도존입니다. 요거 일단 한번 익청해 놓고 보겠어요. 자, 일단 한 개는 익청을 했고요. 일단 한 개는 지금 익청을 했어요. 자, 익청을 해놓고 보겠습니다.
자, 익청을 해놓고요. 예. 자, 그냥 빠지나요? 자, 일단은 한 개만 일단은 익청을 했고요. 빠져주면은 추가하고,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수급이 강하더니 정말로 선물 수급이 아주 선물 수급, 요거는 그냥 올라오는 대로 그냥 자, 익청을 갖다 해야겠습니다. 아무래도 코스피 수급이 강해요. 강해요. 강합니다. 예, 이제는 우리가 코스피 수급을 로직을 완성을 시켰기 때문에요. 양쪽을 같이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선물과 비교를 하면서, 자, 매매를 하면서 이렇게 더 안정되게 지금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도 크게 나죠. 지금 선물은 지금 수급 매수로 좋은데 지금 코스피가 강해요. 지금 매도로. 예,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아주 자, 이거는 올라오는 대로 자, 익청을 해야겠습니다. 70만 원이 넘어가네요. 자, 70만 원이 넘어가니까 그냥 이거는 자, 일단은 자, 익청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일단 익청을 했습니다. 자, 이제 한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70만 원 넘어가죠. 70만 원이 넘어가는데, 이러면 선물 수급이 참 아깝네요. 아깝습니다. 예, 일단은 이거 자, 올청합니다. 자, 이번 공방에서 75만원. 자, 올라오면 75만원 되네요. 75만원에, 자, 익청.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75만원. 자, 75만원 수수료 43,000원을 제하고도 70만원. 지금 여기가 이 노란 선 안에 지금 요렇게 지금 매수존이 되고 있어요. 매수존이 되고 있는데 코스피 수급이 지금 좀 강하게 밀어붙인다는 생각에 매도로 일단 그냥 풀었어요. 좀 아깝지만서도. 그럴 때 요 수급이 매수죠. 그럴 때 이 수급이 매수야. 지금 보여드렸다시피 지금 코스피 수급은 강하게 지금 코스피는 지금 매도로 몰아붙이고 있는데 선물 수급은 지금 매수로 받쳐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빠져주면은 매수, 올라오면은 매도. 오늘 아주 그냥 수익 내기 좋은 장입니다. 우리한테는. 왜 수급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지금 75만원 아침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78만 7천원 해놓은 상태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수급 매수의 매수존, 물론 아침에 우리가 매도로 수익을 냈죠. 매도로 수익을 내고, 그 다음 여기서 수급 매수의 매수존, 이렇게, 여기서는 이제 매수를 했죠. 여기서는 매수를 했어요. 왜냐하면은 그때는 수급이 매수의 매수존이니까. 그러나 이제 지금은 이제 요 이후로는 지금 매수를 안 하고 있습니다. 안 하고 있어요. 왜? 이제 매도존이 나와 버렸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가 그 매도의 매도존이죠. 예, 여기도. 그래서 매도는 매도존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매수를 지금 안 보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수급의 변화, 수급은 변한다. 그 수급의 변화에 따라서 대응을 하라. 그리고 우리는 이 수급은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어요. 예. 지표는 각종 기술적 분석은 후행성인데 수급은 선제적으로 변화를 하더라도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거죠. 네. 우리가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자, 우리가 1, 2까지 지금 진입을 했습니다. 1, 2, 1, 2, 3까지 지금 진입을 지금 해놓은 상태고, 자, 3는 한번 익청을 했어요. 3는 한번 익청을 했고요. 자, 그럼 4를 자, 진입을 자, 4가 진입이 됐어요. 1, 2, 3, 4. 자, 올라오면 5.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또 올라올 때 이렇게 또 많이 올라오죠. 아, 안 올라올 것 같았는데 또 이렇게 올라오네요. 올라오면은 이제 우리의 먹거리에 먹거리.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예. 자, 우리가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자, 매도존을 보고, 자, 우리가 4까지 진입이 됐죠. 4. 4까지. 3는 한번 진입하고 익청하고 한번 했어요. 예, 자, 4까지 진입됐고, 자, 4, 자, 익청하자. 그죠? 자, 오늘 이런 여기가 오늘 이제 빵빠레로 가는 길이겠네요. 자, 여기서 빵빠레를 자, 보낼 수 있느냐? 자, 4, 자, 4 익청. 자, 1, 2, 3, 4. 자, 4 익청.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1, 2, 3, 4, 4. 자, 4를 지금 익청, 익청. 자, 익청이 안 되고 있네요. 자, 1, 2, 3, 4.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자, 4를, 자, 익청했습니다. 역시 수급이죠. 자, 이번에는 이제 3 익청. 자, 1, 2, 3, 4까지 들어갔어요. 자, 우리가 진입을 했고, 자, 예, 자, 이제 3 익청. 자, 3 익청.
익청이 안 되면 조금 올려놓을까요? 예, 3 익청. 예, 그렇게 해서 자, 3를 자, 익청했고요. 자, 익청한 것 같고 또 다시 또 위에서 자, 기다리겠습니다. 2, 2하고 1 하면은 다 하면은 자, 빵빠레가 되네요. 예, 빵빠레가 되면은 자, 일단 올청하고 자, 점심 식사를 갖다 하겠습니다. 예. 자, 빵빠레 한번 울리자. 또 오늘도 빵빠레를 울리자. 자, 오늘도 빵빠레를 울리자. 예, 그렇게 해서 자, 2를 자, 익청했습니다. 자, 2 익청한 것 같고 위에서 자, 추가를 하겠습니다. 2, 2, 예. 자, 2를 자, 2, 자, 2를 예, 2를 자, 추가합니다. 2를 추가, 예, 그리고 2를 자, 추가를 했습니다. 갖다가 이제 또 익청, 예, 완전 뭐 꽃놀이표죠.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수급 매도의 왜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찾느냐? 매도로 싸울 수가 있는 거예요. 매도로. 매도로 싸우면은 이긴다. 이긴다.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2를 익청했습니다. 함께 자, 익청하고 자, 점심 식사를 하겠습니다. 예, 왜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찾느냐? 아, 거기는 바로 매도로 싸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우리가 싸울 수 있는 자리예요. 그리고 싸우면은 이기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찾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올청을 하면서 빵빠레를 울렸습니다. 자, 오늘도 드디어 빵빠레를 갖다가 올렸습니다. 예, 참, 참 재밌죠? 지금 보면은 요 위가 지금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매도존. 예. 자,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다. 수급은 매도는 파란색, 매수는 빨간색이죠. 요 매도존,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기다려 가지고 오늘 빵빠레를 갖다가 울렸습니다. 뭐 요 고점 주면은 또 다시 또 한번 매도 한번 해보고, 예, 제가 지금 진폭이 5.50이기 때문에요. 뭐 이제는 뭐 매도도 좀 조심해야 되고, 끝물입니다. 끝물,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오늘도 빵빠레를 자, 울렸습니다.